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와이어젠의 현정입니다. 오늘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그 보건산업진흥원 관계자분과 참석하신 여러분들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는 연구소 기업입니다. 저희가 직접 생산을 하기보다는 그 대학 현장에서 세계적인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직접 환자들한테 사용할 수 있는 치료제를 개발하는 게 목표고요. 현재는 저희가 신경도관 개발팀과 그 다음에 신경 및 근감소증 치료제 개발팀 두 팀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른 팀과는 다르게 세포 실험과 비임상 시험, 동물 실험과 임상 시험 팀까지 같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단국대학교, 저는 이제 단국대학교 병원 재활의학과에서 직접 환자를 보고 있고요. 그래서 단국대학교와 단국대학교 병원이 같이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주로 보는 환자들이 척수손상, 그리고 말초신경손상, 근감소증 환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들이 전혀 지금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 환자들을 치료를 할 수 있을까 제가 고민을 하다가 대표적인 두 가지 신경도관과 그 다음에 치료제, 척수손상과 근감소증 개선용 치료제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목표 시장은 크게 말초신경, 그 다음에 척수손상, 근감소증 그 세 가지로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걸 위해서 저희가 말초신경과 척수손상 치료에는 신경도관, 그리고 척수손상과 근감소증 치료에는 치료 약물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척수손상은 대개는 이제 교통사고나 낙상으로 많이 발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젊은 환자들도 많고요. 요즘에는 노인들도 많이 생깁니다. 넘어져서 발생을 하게 되는데, 척수라는 것은 이게 척추뼈가 이제 그 몸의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이 척추뼈의 바로 뒤편에 위치하고 있는 팔하고 다리로 내려가는 신경들입니다. 저희 팔, 다리를 모두 관장하는 신경이 척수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심하게 손상이 되면 완전히 끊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대부분은 이제 불완전 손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강원래, 가수 강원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슈퍼맨 그 배우를 했던 분들도 경수 손상으로 해서 지금 자가 호흡도 못하는 상황에서 일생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환자들이 많이 있다는 거고요. 이런 합병증도 많이 생깁니다. 욕창도 생기고 신경인성 통증도 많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보조기나 아니면은 요새는 보행도구도 많이 개발이 됐는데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재생이 전혀 되지 않는 상황에서 보조적인 수단으로만 사용되기 때문에 저희는 이걸 어떻게 재생할 수 있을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리고 말초신경 손상 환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말초신경 손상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심하게 손상되지 않으면 자연적으로 재생이 되고는 있지만 심한 손상, 완전히 절단되고 결손이 일어날 정도의 심한 손상은 지금 미국에서 인공신경도관이 개발이 돼서 판매를 하고 있지만 신경재생 기능 자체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두 가지 시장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신경도관 시장이 현재 미국 시장만 9억 6천만 불 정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5개 기업이 인공신경도관을 판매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엑소젠이라는 회사를 보면 엑소젠 회사가 작년에 2018년도에 매출이 8억 3천, 그러니까 8,300만 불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8,300만 불이 전체 시장의 한 8% 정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엑소젠이라는 기업과 저희가 NDA를 체결을 하고 기술 이전 계약 지금 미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신경도관은 기존에 나와 있던 신경도관은 속이 완전히 비어있는 도관 형태인데 저희는 이 신경도관 내부를 완전히 꽉 채운 형태입니다. 꽉 채우고 구조를 보시면 지금 기존에 나와 있던 회사와의 차이를 제가 말씀을 드리면 기존에 있던 그 신경도관은 속이 완전히 비어있는 형태입니다. 근데 저희는 여기에 방향성 미세구조를 더했습니다. 그래서 자라나는 신경이 미세구조를 따라서 그 덩굴처럼 자라는 저희가 그런 기능을 새로 부여를 했습니다. 전자현미경 사진을 저희가 보여드리면 여기 신경도관이 한 2mm 정도 됩니다. 직경이 2mm인데 이 안에 일방향성 미세구조가 한 7,000개 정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미세구조는 크기는 한 20마이크로 정도 되고 이 미세구조 내부에 nanopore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온이나 웨이스트가 자유적으로 굉장히 자유롭게 배출을 하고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이 미세구조를 따라서 신경이 자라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고, 저희가 말초신경도 테스트를 했고, 그리고 척수손상 같은 경우에는 대동물 모델, 돼지까지 저희가 실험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기능적으로도 호전되는 결과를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제품의 완성도는 지금 대동물 모델까지 저희가 유효성 평가가 끝난 상태이고, 지금 GMP 생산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MP 생산이 되면 안정성 평가, 임상시험 승인을 거쳐서 지금 대학병원에서 IRB를 승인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신경도관은 사업화는 지금 내년 12월쯤에 식약처 승인을 저희가 요청을 할 계획이고, 임상시험은 말초신경 먼저 2021년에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그 투자 비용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다음에 제가 치료 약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근감소증이 대표적인 건데요. 근감소증은 이제 나이가 들면은 발생을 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보통 30세 이후부터 이 근육이 위축이 되게 됩니다. 근육이 위축이 되면 특히 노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잘 못 걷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보면은 통계상으로 보면은 65세 이상 전체 인구의 한 25%가 근감소증이 있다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감소증의 원인이 여러 가지 있지만 결국에는 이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게 가장 문제가 됩니다. 그리고 신경재생치료제도 지금 보시면은 뭐 중추신경계, 척수손상을 비롯해서 중추신경 치료제 시장이 미국 기준으로 한 263억 불 정도 됩니다. 그리고 국내 시장은 사실 통계가 명확하지 않은데 지금 세레셀그램이라는 그 치료제를 기준으로 봤을 때 예상하기로는 1년에 한 4,000명, 그리고 수익으로 봤을 때는 한 4,700만 불 정도의 수익이 예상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근감소증 치료제 자체는 시장이 지금 2017년 기준으로 한 9억 불 정도 되는데 아직까지 치료제가 개발이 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이 치료제가 개발이 된다 그러면 이 치료제 시장이 아주 폭발적으로 늘어나리라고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감소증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고령화에 따라서 환자가 증가하게 되고 특히 당뇨병 환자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환자들은 계속 증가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약물을 개발하기 위해서 저희가 처음에는 약물 repositioning으로 시작을 했고 그 다음 단계로 지금 신약 개발하고 screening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많은 자료, 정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인공지능 처리를 할 수 있는 디어젠이라는 기업이 저희와 같이 하고 있고, 그리고 약물 분석에 대해서는 지금 서울대 약학대학이 저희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에 들어가면 저희 병원에서 임상시험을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약물 개발 방법에 비해서 저희가 여러 가지로 고민을 해서 인공지능 기반의 약물 개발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지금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이제 세포 실험부터 시작을 했고 동물 실험을 거쳐서 지금 연구자 임상 시험까지 어느 정도 거친 약물이 지금 개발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약물 repositioning으로 해서 기존의 약물, 환자한테 사용되는 약물인데 저희가 적응증을 척수 손상으로 바꾼 겁니다. 그래서 척수손상 환자한테 실제로 신경학적으로 호전된 결과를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약물은 저희가 생각하기로는 2021년에 식약처 승인을 요청하고 2022년부터 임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말씀드릴 거는 지금 예상되는 지출은 올해부터 시작해서 한 16억에서 한 18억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고, 예상 수입은 처음에 2022년도에 신경도관은 저희가 licensing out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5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근감소증 치료제 임상이 종료되는 2025년부터 저희가 치료제 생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첫 매출은 신경도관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2028년도에 이르면 저희가 신경도관이 licensing out 한 다음에 저희가 매출로 봤을 때 한 70억 정도, 그리고 나머지 한 430억 정도가 치료제로 예상 수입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순익은 제가 2022년도로 예상을 하고 있고, 아마 2028년도에 가면 저희 순익이 폭발적으로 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주식회사 와이어젠의 현장.